들어와서 지하철 딱 내리고 보자마자 이게 쫙 펴지잖아요. 그때부터 기대가 되면서
많이 설레고 긴장되고 했는데 막상 만나니까 더 재미있고 앞으로의 학교 생활이 기대되는 것 같아요.
좀 많이 어색했는데 동아리 선배님들 소개했을 때 재밌게 해주시고 친구들도 말 먼저 걸어줘가지고 진짜 좋았어요.
동아리 활동이 좀 많이 기대돼.
미디어 커뮤니케이션이다 보니까 막 유튜브 방송도 하고 싶고 연기도 해보고 싶고 편집도 해보고 싶고 많은 것을 배우고 싶습니다.
다들 너무 그 의욕이 보여서 금방 친해질 것 같고 또 금방 가까워질 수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.
열심히 해서 장학금을 다 타보고 싶네요.
자기 관리를 좀 더 잘하고 싶어요.
또 대학교 CC
당연히 연애가 아닐까요?
1학년은 뭐다? 꽈팅이다. 꽈팅 무조건 선배들이 주선해주면 잡으세요.
공연 되게 재밌고 신기했어요.
앞으로의 생활이 정말 기대되고 선배님들과 그리고 친구들과 함께 같이 잘 풀어나가고 또 좋은 추억 많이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.
아직 많이 서먹한데 그래도 친하게 빨리 빨리 친해져서 같이 술 먹는 날이 왔으면 좋겠다. 친하게 지내자.
그냥 좀 허물 없이 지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딱 선후배라는 그런 틀이 아니라 그냥 친한 형, 뭐 오빠 그런 사이로 편하게 지내서 서로 도움을 많이 줄 수 있는 그런 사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입학하신 19학번 여러분 너무 축하드리고 환영하고요. 19학번 여러분 2019년도 같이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
얘들아 앞으로 잘 지내자! 화이팅!